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그 사랑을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이랍니다. 어, 시간이 흐를수록 사랑이 깊어질까요? <laughs> 네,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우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두터워지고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옅어진다, 얇아진다라는 말이 있죠. 그래서 그 삼십 대는 사랑으로 살고 사십 대 부부는 의리로 살고, 예, 오십 대 이후의 부부는 측은지심으로 산다고. <laughs> 그래서 저희 남편은 제가 군대 동기 같답니다. <laughs> 예, 여러분, 시간이 참 더디다. 세월이 왜 이렇게 지루하고 안 갈까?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? 예, 너무 빨리 가죠. 예, 세월이 정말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저희 조카가 일곱 살 남자아이인데 유치원 다녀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길을 가다가 친구를 만났나 봐요. 그러니까 친구한테 야, 너 오랜만이다. 세월이 진짜 잘 간다. <laughs> 우리 어린이집에서 만났었잖아, 그치? 이러더라고요. 예, 그들도 세월이 잘 가는 모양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세월은 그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로 간다잖아요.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몇 킬로로 가는지 알 것 같아요. 예, 이십 킬로미터로 갈 것 같아요. 이제 사람이 이렇게 나이를 먹을수록 세월이 점점 빠르게 느껴지잖아요. 그러는, 예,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 그 지나온 세월, 얼마 남지 않은 것에 그런 어떤 아쉬움, 미련, 그래서 세월이 점점 빠르게 느껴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에 그 옛날 일은 잘 기억하면서 가장 최근의 일은 기억을 못해요. 예, 그래서 그 가스불에다 올려놓은 그 냄비는 다 태워 먹어요. 근데 내가 이십 년 전에, 삼십 년 전에 애 낳던 얘기는 아주 기가 막히게 해요. 절대 안 까먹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세월이 흐른다는 거, 세월이 변한다는 건 과연 뭐가 변하는 거냐. 아마도 사람이 변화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어느 기업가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. 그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는 것만큼 우리가 혁신하고 변화해야 살 수 있다. 그러면서 마누라와 자식 빼고는 아주 다 바꿔라 그랬다 그래요. 예. 아마도 진짜 바꾸고 싶은 게 그 둘이 아니었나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세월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